GV80 3.5 터보 사륜구동 중고를 사도 될지 고민이시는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월 렌터, 장기 렌트카는 토마토 렌트카 많이 이용해주세요. 제가 타고 있는 차는 GV80 3.5 터보 사륜구동 8만 km 정도 탄 차량입니다. 지금 중고차 시세를 대충 보니까 4천만원 후반에서 5천만원 중반에 살 수 있어요. 4천 후반에서 5천이면 국산이라도 신차로 큰 SUV를 사기에는 정말 애매한 가격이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는 이 가격에 큰 SUV를 탈 수 있다는 점에서 GV80은 구매하셔도 괜찮다. 하지만 이런 건 꼭 알아야겠죠. 먼저 연비. 정말 안 좋습니다. 정말 안 좋아요. 제가 분당에서 원주까지 126km를 거의 110에서 115 정도로 에코모드로 정속 주행했는데 연비는 9에서 10 정도 나왔고요. 지금 8만 km 주행 평균 연비도 9 정도 나옵니다. 게다가 3.5는 고급유를 권장하니까 유지비가 상당히 부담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8만 km 평균 연비 9, 고급유 평균 기름값 1,900원을 가정했을 때 기름값만 1688만 7,200원을 쓴 거고요. 만약 평균 연비가 14에 일반유 기름값 1,700원인 차를 탄다면 똑같이 8만 킬로미터를 뛰고도 971만 3,800원을 쓰게 되는데 이 차를 탐으로써 717만 3,400원을 더 쓰게 된 셈이죠. 두 번째로 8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니까 중고차 특유의 냄새가 날 수 있다. 이거는 중고차 업체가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없앨 수 없는 냄새가 조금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가 이젠 생각보다 고급스럽지 않다는 겁니다. GV80 처음 나왔을 때 상당히 고급감이 느껴졌거든요. 물론 지금도 나쁘진 않은데 워낙 요즘에 좋은 신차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, 게다가 GV80 연식 변경도 더 고급스러워져서 지금 이 차는 좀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가운데 디스플레이까지 거리가 멀고요. 또 공조 기능을 활성화할 때 선풍기 버튼을 눌러야 하는데 이게 터치다 보니까 잘못 눌러서 선풍기 버튼 아래에 있는 최대 풍량 버튼을 누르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때 바람 소리가 너무 커서 깜짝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 목적지 찍은 다음에 로딩이 상당히 느리고요. 마지막으로 8만 킬로미터 정도 된 차니까 앞으로 굳은 마음을 먹고 20만까지 타지 않는 한 중간에 차를 바꾸게 되면 꽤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, 보증도 끝났다는 거, 이런 부분을 빼고는 장점이 가득한 차입니다. 우선 GV80 3.5 발진 감각 너무 좋습니다. 시동을 걸었을 때부터 느껴지는 부드러움, 최근에 일부 브랜드들은 마일드 하이브리드를 장착하면서 그 거친 느낌을 개선했는데 GV80은 출시했을 당시부터 이 느낌이 너무 좋고 특히 과급기에 트윈 터보를 사용하는 만큼 파워풀한 힘을 발휘하는데 부드러운 회전 질감과 정숙성이 크게 느껴집니다. 또 8단 자동 변속기와 사륜구동이 맞물리면서 발진 감각 자체가 굉장히 점잖죠. 다만 차가 오래됐기 때문에 센서 인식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지 차선 중앙 유지해주는 기능이 좀 불안했어요. 차체를 딱딱 안으로 잡아줘야 하는데 차선을 벗어나도 운전자 개입이 없으면 그대로 이탈하는 경우가 있었고요. 그리고 에어서스가 없어서 요철 지날 때 퉁, 퉁 뼈대가 느껴지는 승차감은 참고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센터 콘솔에 위치한 제네시스 통합 컨트롤러는 조그 다이얼 방식이죠. 내방향 이동과 다이얼 사용, 손글씨 입력까지 가능해서 이 다이얼 조작은 매끄럽고 동시에 확실한 피드백이 느껴집니다. 하지만 내방향 이동은 조작감이 좀 약해서 고급감이 떨어지는 요소로 느껴지고요. 또 가성비 있게 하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연식 변경 GV80이 연식 변경 전 모델과 외적인 부분에서 큰 차이가 없어서 그런지 이 차가 구형차라는 느낌이 들지 않고요. 그래서 30대 초반의 젊으신 분들이 살짝 가오, 허세 이런 거 부리실 때도 이 디자인과 이미지 측면에서 강추합니다. 공간도 너무 여유로운데요. 2열을 접었을 때 트렁크 공간 활용도 상당히 뛰어나죠. 제 자전거가 이렇게 여유롭게 들어갈 정도면 골프 가방 2열 접고 4-5개는 충분합니다. 운전석과 조수석은 물론이고요. 일부 아쉬운 점이 있을 수 있지만 이 GV80 3.5 터보는 이 가격대에 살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중고차라고 생각을 합니다. 카시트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